우주선 반응로 됐고, 후진기 여기다가 반응로를, 여기 크기 딱 맞네. 여기다 놓죠? 뭐 하나 없어졌다. 야. 아, 이제 물건 터지는 거 없어졌어요. 이제 괜찮아. 미아로 봐도 제대로 던지죠? 아, 이거 봐봐. 좀 밝아졌어. 부자연적 어둠에서 그냥 자연적인 어둠이 됐죠? 이것도 부자연스럽다면 부자연스럽지만 아무튼 좀 나아졌다. 일 관찰하는 거 구경하고 바닐라 폭발 이펙트랑 그럴 수 있어. 야, 이제 밝다 좀. 야, 이제 다 없어지니까 이제야 좀 밝네. 야, 드디어 마침내 밝아졌어요. 어휴, 진짜 부자연적 어둠이었다. 아, 아니 이번엔 집 안이 어두워지네. 얘네들은 진짜 뭘 한시도 가만히 있지 못함. 아, 그리고 이것도 꽉 찼네? 좀 버려야겠다. 제일 가벼운 게 미약이란데, 미약 켜놓고, 아, 미아 연구 안 돼서 운반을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미아 말고 어른 중에서 제일 가벼운 게 애들 장비 입고 있어서 좀 무거운 편이거든요. 실제 몸무게가 아니라 장비까지 다 입고 있는 무게라서 좀 무거워요. 폐기물 71개. 70개를 버려요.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상단 구성 여기 한 다음에 이런 다음에 그냥 메카 애들 쫙 긁어서 하고 아카시아 해놓고 물건에 독성 폐기물 다 들면은 야, 43개밖에 안 되네. 그래도 메카 애들 다 데리고 가는데. 아, 이거는 안 되겠다.
날씨 조절기가 폭풍우 강제하는 날씨 조정 장치가 있네요. 돌아가면 되겠네요. 희귀품 상선도 한번 보고. 근데 근데 폭풍우 고정이 나쁘지 않은 게 일단 불은 안 붙거든. 그래서 괜찮긴 해. 린까지 4명 타서 저거 전초기지 부수긴 하죠? 아래로 왔구나. 괜찮아요. 생기오파지 왕복선. 부쉈어. 우린 집에 갈 거야. 생기오파지 5명이 온다. 싸울 수 있다라고 하네요. 얘네들 생기오파지 조져가지고 독성 킬존 한번 볼까요? 생기오파지 유전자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디야? 이 새끼들 어디야? 생기오파지가 누구냐? 얘, 이 새끼구나. 독성, 절대 면역은 그거고, 완전 회복, 독성에 관한 게 있나? 아, 이게 독성 면역 있네요. 독성 저항 면역, 독소가스 면역 있네요. 얘 생기오파지 하나. 근데 이게 잡아놓으면은 변형체 강제이식해서 하는 게 낫지. 얘 데려오려면은 그거일 텐데. 일단 포획 한번 해주고. 얘를 데려오려면은 꽤 있어야 됐을 건 걸로 기억하는데. 봐봐. 일단 확고한 충성심이고 얘를 노예와 의지 꺾기 하면 의지가 별로 안 되긴 하는데 얘한테 무기 주어주기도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누군가를 생기오파지로 만드는 게 나아. 한 명 정도는 상관없어. 누굴 생기오파지로 만들어 버릴까? 근딜러를 생기로, 그것도 맞긴 해요. 근딜 하면은 이제 생기오파지 쪽에 이게 완전 회복 이런 거랑 불로불사, 절대 면역, 그리고 뭐 초고속 상처 회복 이런 거 있고, 그런 거 있고, 뭐 건장함, 강한 근접 공격 있는데, 근데 일단 메이플은 이미 그런 게 있어요. 초고속 상처 회복, 강력 근접 공격, 건장함, 뭐 통증 감소, 좋은 격투 다 있어요. 그럼 하면 제레인이긴 해요. 제레인이 하면은 이건 생식 유전자라 가지고 변형인자 들어가면서 더 좋긴 할 것 같으니까 제레인한테 줄까요, 우리? 제레인이 평소에 제작을 좀 잘해주긴 하는데, 제레인이 야, 내 팔 물어! 와! 해가지고 이틀 동안 변형 이식 혼수 상태가 되고, 카오리는 아직 그거예요. 유전자 상실 충격이고 이 시간 사이에 그거 뭐야, 한 번 더 유전자적으로 뭔가 있으면 죽어요. 그리고 흡혈 종복 지원군이 얘 근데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불 좀 꺼주세요. 제레인 좀 구조해주고, 카오리 얘를 어떻게 할까? 얘는 일단 심장이 파괴되었기 때문에 안 일어날 거예요. 완전 회복이 있긴 한데 완전 회복이 심장도 복구해주나? 오래된 요통이나 오래된 상처를 회복하는 거지 없는 심장을 만들어낼 순 없네. 일단 제레인의 그걸 봅시다. 변형인자가 돼서 이런 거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근데 독성 내가 하려는 거는 그거잖아. 독성 던지기 시키려고 하는 건데. 독성 던지기 시키려고 하는 건데 근접 애들한테 해버리면은 그건 그것대로 별로거든요. 그럼 한 명한테 더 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릴세가 되는 거예요. 릴세가 낮은 회복이 있기 때문에 릴세. 얘 죽어요? 상관없어요. 의도된 상황이고요. 그리고 제레인 일어났고, 제레인 요거 활용하시고, 그럼 흡혈, 응고, 뭐 유전자 이식은 안 되지만 흡혈을 할 수 있어요. 근데 흡혈은 상관없습니다. 우리 여태까지 의도한 바는 아닌데 이렇게 될 걸 예상하진 않았지만 혈액팩이 200개나 있기 때문에 잘 되겠죠. 그리고 릴세는 이제 팽기오파지라서 이게 초고속 상처 회복도 있고 이게 독성 면역도 있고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한다면은 일반 침대, 자기 침대에서도 그거 가능하긴 해요. 죽음 안식이 가능합니다. 어디 있어? 제레인 침대가 이렇게 하면 죽음 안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죽음 안식은 최소 4일은 자야 돼가지고 중간에 일어날 수는 있는데 문제가 되니까 그냥 나중에 하면 돼요. 그러면은 쿨페루스가 이제 여기 공놀이 하시고, 이것도 별로 안 오르네. 아, 요거 왕복선 엔진도 하나 더 넣어놔야지. 아군을 많이 만들면 만들수록 좋죠. 그리고 가끔 그런 질문하는 분들이 있어요. 모두가 아군이 되면 어떻게 돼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뭐 영구 적대라는 애가 있어서 얘네들이 오게 되는데, 만약에 영구 적대도 없어. 모종의 방법을 통해서 영구 적대인 애들을 전부 다 쓸어버렸어. 그래서 이 지도에 적대라는 애가 없으면은 모든 습격은 메카노이드로 대체됩니다. 100% 메카노이드 습격이 와요. 뭐 그러면은 뭐 좋다고 하면 좋을 수 있는 게, 메카노이드는 중앙낙하가 없기 때문에 적어도 중앙낙하는 안 오잖아 라는 마음으로 게임할 수 있긴 해요. 네, 맞아요. 두 번 다시 메카노이드 습격 안 오게 할 수 있긴 하죠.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모두 전부 아군으로 만들고 메카노이드로 죽이면은 실체만 올 수도 있겠네요. 네. 곤충 같은 경우는 일반 습격이 없기 때문에 곤충 안 올 거고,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안 해봐서 모르겠다. 결론, 안 해봐서 모름. 근데 실체 습격도 일반적인 주기적인 습격이 아니라 가지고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그거잖아. 호락스 광신도가 오겠구나. 응. 호락스 광신도가 오겠네요. 근데 그것도 정확한 건 아니고. 미아도 이제 5살이니? 미아도 5살이고 말렙이에요. 풀페루스가 왜 내겼는지 잘 모르겠고, 사격 연구 제작, 그리고 와, 못생김 느리나스카. 면역 체질이 있긴 하네요. 외계인 뭐 면역 체질이 제일 낫죠? 나머지는 다 별로지. 약물 선호 뭐 이런 것도 필요 없고. 파티. 파티를 왜 여기서 하시죠? 모임 장소 꺼놔야겠다. 왜 여기서 파티를 하시는데, 여기 집, 여기 있잖아. 집이 연구소로 돼 있고, 여기는 그 뭣도 아닌데 왜 여기서 파티를 하시는 걸까? 역시 알 수 없는 이유야.
백색 소음을 좋아하는, 여기서 드릴 소리를 들으면서 신나하는 거야? 이야, 이 드릴 소리를 들어봐. 그런 건가? 뭐 대충 드릴말이 있습니다. 그런 거야? 드릴말. 아, 일단 실험해보자. 릴세가 요거 독소수류탄 챙기고 일로와봐. 여기서 이렇게 던지면은 독소가 이렇게 퍼지거든. 근데 릴세는 멀쩡하죠? 독소 여기까지 퍼지잖아. 여기도 퍼지고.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아주 생명체를 상대하기 매우 매우 좋은 공간이 되겠죠? 방독면? 아, 근데 방독면은 80% 감소라 가지고 싸움이 오래되면은 두 명이 번갈아 가면서 하거나 그래야 될 거라서. 뭐야. 회복혈청은 좋은데? 메카노이드 전초기지가 온다. 자동 박격포가 있는데 고각보호막은 없거든요? 이거는 해도 돼요. 회복혈청은 지금 우리가 유키린 회복시켜주느라 다 써가지고 갑자기 누군가 뇌 흉터라든가 그런 거 생기면 위험해서 이걸로 받을게요. 그리고 어차피 우리 연구해야 되고 할 일도 딱히 없어가지고 집안구역으로 좀 하고. 그리고 아까 미호 내가 봤는데 미호 방독면이 여기 있어. 미호 방독면, 이건 미호 마스크고, 방독면 화염비단 쪽에 미호 방독면이 있긴 하네. 아, 이거 껴주면 되긴 하네. 이거 껴줄걸. 그럼 릴세 생기호파지 안 돼도 됐었잖아. 생기호파지는 평생 가는 저주인데. 일단 3.61 뒤고요. 시간은 뭐 지금 딱 5시 아침이네요. 지금 부수도록 할까? 아, 잠깐만. 포병을 운반하는 로보사. 닿네요. 히히, 공격. 아, 그리고 무엇보다 박격포보다 사거리가 짧을 뿐이지 이렇게 무한으로 쓸 수 있으면 당연히 좋죠. 존슨 타나카 추진기도 됐고요. 이제 우리 연구 다 했어요? 할 게 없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존슨 타나카 추진기를 3개 톡, 톡, 톡 놓고 됐어. 어우, 이거 개끔직하죠? 이것도 청소는 가능해요? 청소를 안 해서 그렇지 청소는 가능합니다.
원래 여기 하면은 뭐 이것저것 메카도 죽고 그러면서 자원 많이, 이제 거북이도 불쌍하게 죽었네. 뭐 이것저것 얻을 텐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싸그리 싹싹 날아가 불었어. 그래도 뭐 자원 얻었잖아. 이제 충전할 때 뭐 부품 하나씩 써야 됩니다. 아니면은 뭐 고폭탄을 씁니다. 이러면은 이진 못하지. 그래서 이거 두 개 있으면 좋은데 좀 애매해. 지금 찌개로보 대역폭이 3 있네요. 얘가 대역폭이 또 많이 들긴 해. 대역폭이 1, 2, 3, 4, 5, 6, 6 드네. 대역폭 비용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숫자로 좀 적어주지. 이렇게 돼 있는 게 오히려 보기 힘들어. 벌써 다 만들었네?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해서 복면관을 더 만들어. 우리 애들 전부 다 나가도록 하죠. 이번에는 나갈 수 있으면. 15개가 필요하고 여기 9개가 있으니까 6개 더. 이거 딱 하나 더 늘리면 되겠네요. 고급 부품도 더 만들고 지금 10개. 우리 15명. 5개 더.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좀 치워줘. 여기다가 해야지 균형이 맞는다고요. 됐어. 그러면은 이것도 우라늄이랑 부품이 없네. 그래서 우라늄 캡, 와, 야, 강철도 없네. 강철은 여기 거 조금. 뭐 있지도 않아. 내가 다 부숴놔갖고. 나중에 뭐 고치는 거 생각하면은 강철도 좀 더 얻어놔야 돼요. 미호 애들 왔었는데 여기에 미호 애들 걸어서 왔구나. 여기 그게 고철이 없네. 또 와, 미호? 감시 공격에 39명이고요. 줄창 오는구만. 미호만 이렇게 오는 걸까? 그러면은 또 너가 거리가 안 돼. 일단 쏘고 있어. 반응해서 오겠죠 뭐. 방어진영에 릴세도 여기. 릴세 여기 방어진영 해놓고 여기다 던져봐. 그럼 애들 짧아도 독소가스 약한 영향으로 시력이랑 호흡이 떨어져요. 약한 영향, 시력 호흡 떨어져, 의식 떨어지고 막 호흡 떨어지고 해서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디버프가 이만큼 걸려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해도. 아무것도 안 했죠? 근데 지금 디버프가 이만큼 들어가죠? 독소가스 심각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만큼 들어가죠? 어우, 우리 애들. 아, 아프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얘네들 겁나 걸려있어.
이거를 만약에 여기 부분에서나 아니면 이쪽 뒤에서 미리 던질 수 있으면은 굉장히 좋은 건데. 루다라는 애가 있네요. 막 중독 초기 막 이런 거 같고. 다정다감해. 예, 나쁘지 않은데 굳이 데려올 필요 없죠. 이거 더 늘리기 싫어. 그리고 릴세야 일로 와봐. 그래도 중독이 걸리긴 하네. 독성 면역, 독성 가스 면역이면은 중독 걸릴 이유가 없지 않냐? 잠깐만. 아, 마이너스 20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됐구나. 아이고, 마이너스 20이 있으니까 원래 플러스 100%인데 동특에 마이너스 20이 있어서 그런 거야? 면역이라 하면은 좀 더 플러스 100% 넘게 해주던가. 어휴 진짜. 아유, 미호 마스크 끼워놔. 아유, 이럴 거면은, 아, 자, 미호 마스크는 여기서 만든 게 아니야? 방독. 아유, 하나 만들어요. 그러면은 독성 환경저항이 플러스 180이라 가지고 이럴 거면 생기호파지 안 시켰지. 생기호파지 안 해도 이거 되는데. 미호 방독면 미호만 낄 수 있나? 일반인은 낄 수 있나요? 아, 못해요. 뭐야, 신체 결손? 특수한 그 신체가 있어야지만 될 수 있도록 그 설정이 돼 있나봐요. 일반 애들은 일반 방독면이 있는데 일반 방독면은 독성 환경저항이 플러스 80이에요. 호흡으로 통한 오염물질을 크게 노출을 크게 억제하지만 피부를 통한 유입, 그러니까 뭐 피부에 닿으면은 따끔따끔하고 아플 거 아니야. 마스크 썼습니다. 마스크 쓰고 욕조에 들어가는. 평상시에는 보통 독소를 쓸 이유가 없는 게 잘못 쓰면 우리 애들도 다 나가고 그 애초에 머리 장비를 못 쓰기 때문에 머리 장비를 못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안 쓰는 거지. 얘는 지금 이 머리 장비가 아니라 지금 이쪽에 들어가는 거라 가지고 그런데 방독면은 이쪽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모자랑 따로 들어가나? 모르겠다. 궁금하니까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아니, 오염동을 와, 씨, 웨이스터 말하니까 야 얘들아 튀어. 오씨, 이 새끼 뭐 쏜 거야? 아, 진짜 튈 수 있냐 너네들아? 저각보호막이 혹시 있니?
아니 진짜. 야, 이거 폭발이 <laughs> 왜 이렇게 커? 왜? 야, 뭔데? 야, 린만 죽었는데? 뭐야, 폭발이 저렇게 큰데 린만 죽었어? 애들 뭘 들고 온 거야? 스타링크 무기를 쓴 거 같긴 한데 혼자 죽었어. AT 120이란 거 혼자 받고 뒤졌네? 와, 진짜. 아이고, 진짜. 라손이 복수 뭔데? 아, 진짜. 린이 죽었어. 린도 꽤 오랫동안 여기 있지 않았냐? 본격적으로 우주선 임무하기 전에부터 이렇게 죽으면 어쩌자는 거야. 어서 오시고. 난 빨리 고치시고 옮길 거 옮겨주시고. 나는 그냥 여기서 이거 부수고 강철을 좀 얻고 싶었는데 여기도 이거 둠스데이 있는 것 봐. 아, 그리고 이거 칼 만들었냐? 칼 만들었네요. 걸작 띄웠네 이것도. 그거 어딨어? 제레인 이거 좀 낄래? 그러면은 지금 동맹 맺을 곳이 또 여기 외지인 연합 이쪽 애들. 이지가치는 여기 습격에 와서 이제 한번 뚝 떨어졌죠? 이거 사람 죽어서 그래요. 그래도 40만 넘었네. 완벽 하나 여기 있네. 이거 리스가 아껴야 돼. 리스 이게 일반이, 평범이거든. 좋아졌고. 해병대가 뭐 했는데 굳이 연구할 거 없어서 굳이 하고 있는 거라서 연구 이제 뭐 안 해도 되죠? 이거 근데 또 하면은 또 필요할 수가 있어. 연구에서 보호막이 연구가 돼 있나? 돼 있네. 괜찮겠지 하고 없애버리고 라고 했는데 아 맞다 하면서 또 없을 수도 있어. 이거 부수면은 여기가 그 뭐야 연구실에서 휴게실이 돼요.
넓어졌죠? 그래도 오락으로 당구대나 하나 좀 옮겨. TV도 하나 놔주죠. 땅도 옮겨주고. 방송국이 없는 게 아니라 위성으로 전해지는 텔레비전 송수신 카드라고 해요. 나와 있어. 고대 위성이나 널리 보급된 데이터 카드들의 신호를 송신합니다 라고 그래요. 얘 OTT 같은 거 시청하는 것 같아요. 고대 위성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있는 고대 위성 뭐 이런 거 뭐 보는 것 같아요. 나도 잘 몰루. 이렇게 하고 이것도 버리면 괜찮은데 굳이 버릴 필요 없고, 메카닉 공장에서는 여기서는 그 소생 안 되고 더 이상 안 만들 거니까 이거 부숴버릴게요. 이것도 부숴버리고, 고대 동명관 필요 없죠? 이것도 필요 없긴 한데 이것도 갈아버리자. 그 뭐야, 이거 갈아본 적은 없는데 이거 갈면은 그 뭐야, 미호 군용 방탄 세라믹 후두둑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싶긴 한데 그래도 1500개에서 750개밖에 안 나오네요. 미호 고로 같은 경우에는 에글린이나 세라믹 같은 거 뽑아야 되니까 냅둘 거고요. 독성 폐기물 뿌려서 곤충 불러들이는 거? 근데 걔네들은 곤충이 오면 애들이 정착지로 돌격을 해가지고 그거는 좀 그래요. 애들이 그냥 곤충을 떠가지고 여기 있는 게 아니라 걔네들은 그 집으로 공격을 와. 운이 좋다면 입구에서 만드는데 그거를 그 타이밍 좋게 내가 이때 확실히 부르고 저때 확실히 어쩌고 그런 걸 못 해가지고. 그럼 이제 어린애들이 아직 성인이 안 되긴 했는데 뭐 그거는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이거 애들 성인 될 때까지 기다리려면은 적어도 한 편 내지 두 편 정도는 있어야 돼가지고 안 될 거고, 그렇게 하면서 오늘의 림월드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 와, 오늘은 일단 모든 연구를 끝내고 우주선까지 만들었어요. 최근 만든 우주선 중에서 가장 이쁘게 만들어진 것 같고요. 일단 여기에 린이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린이 그 미사일에 직격해서 맞아버리는 바람에 뭐 운이 좋다면은 그게 폭발이 한 명한테만 가가지고 다른 애들 피해가 없었다는 건데 좀 그렇죠. 장례식이나 좀 해줄까?
아휴, 어떻게 그러다가 따뜻한 장례식이에요. 추운 냉동창고에서 진행됐지만 장례식은 따뜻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내일은 이제 시작하자마자 우주선 반응로 켜서 엔딩을 봐야겠죠. 뭐 오래 걸린다면 오래 걸리겠고 빨리 끝난다면 빨리 끝나는 우주선 엔딩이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오늘 림월드는 여기까지. 자전거 주 메뉴로 이동하기. 와.